차렷 경례.
교회 홈페이지에 올려놨어요. 방송시키니까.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인사 한 번 더 할까요? <laughs> 아마 유튜브 광고가 나오고 있는 듯합니다. 저희 특송할 때 박수 많이 쳐주세요. 네, 처음부터 다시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더 할게요. 차렷 경례. 진짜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게 아예 처음부터 해주셔서 저희가 딱 들어갈 수 있어서 노래가 바로 시작하는 노래라서. 네. 네, 거기.
오, 아까 혹시 그 전에
죄송합니다. 좀 더 확인했었어야 되는데.
네, 맞습니다. 그 음원이 방금 피아노 반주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전에 이렇게 악기가 같이 나오던 곡에
무대 쓰기가 힘듭니다, 원래. 굉장히 어렵습니다. 무대 쓰는 게. 앉아있는 건 편한데 앞에 나오는 게 어려워요.
이보토.
이해를 해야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주님은 나의 모든 나를 건지시느니 여호와여 지체 말고 내게 임하소서. 가난하고 궁핍한 내 마음 가운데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주의 구원을 사랑 네, 이 시간 우리 전도회 회원분들 한 팀씩 소개할 건데요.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5남 전도회, 네, 그 다음 우리 8여 전도회, 그리고 우리 신혼부부 청년회, 주는 나의 우리 성도님들 같이 해볼까요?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임하소서. 우! 우! 차렷 경례.